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436장입니다. 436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436장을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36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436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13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이 일이 네게 쉬우리라. 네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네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으로 혼자할수없습니다. 혼자할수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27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돌아갔다고 기록합니다. 아마도 모세는 이 미디안 제사장인 장인에게 그동안 궁금했던 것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물어본 것 같습니다. 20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로서 고민이 깊었던 것입니다. 이드로는 벌써 떠나려 했던 것 같습니다. 모세가 만류했고 궁금한 것들을 다 물어본 후에야 이제 보내니 보낸 듯 합니다. 모세에게는 이드로의 조언이 필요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드로의 조언으로 대성공을 거둔 아주 좋은 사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장인이 보아하니 사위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재판하기 바쁜 것입니다. 잠깐 얼굴 보며 대화 나눌 시간도 없이 계속 재판만 보고 있는 것이지요. 백성들이 작은 분쟁이라도 일어나면 곧장 하나님께 물으려 모세를 찾아왔던 것입니다.
장인 이드로가 말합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백성들도 기다리느라 지치고 모세도 지칠 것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이드로는 이 일이 옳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제안하죠. 어떤 제안입니까? 21절, 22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이 일이 네게 쉬우리라. 이런 좋은 가르침을 준 것이죠. 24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행했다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바로 지혜를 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내 주변에 있는 성도들을 통해서 또 현명한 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귀를 열어야 합니다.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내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거절할 것이 아니라 좋은 생각이면 하나님이 주신 지혜라고 판단이 되면 그대로 수용해서 행할 수 있는 그게 바로 온전한 하나님의 성도들일 것입니다. 교회 안에도 이드로와 같은 현명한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주의 사역하다가 난관에 봉착할 때가 있습니다. 해법을 찾지 못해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교회가 전체가 모여서 회의하다 보면 아주 좋은 방안이 생깁니다. 어디에든지 누구에게서든지 그런 현명한 방안을 하나님이 알게 하셔서 우리 모두가 그 방법대로 어려움을 잘 해결하게 하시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별 생각 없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 어떤 성도님이 툭 좋은 방법을 말씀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의 일 하다가 어려움 당할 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현명한 분들에게 물어보십시다. 우리 신앙생활은 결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혼자 내 집에서 내 혼자 성경책 보며 지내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주의 말씀 듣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손잡고 가야 됩니다. 우리 장로님, 권사님 손잡고, 권사님, 우리 도훈자매 손잡고 다 같이 손잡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조언을 구하고 조언 받은 대로 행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도재관 장로님이 농담 삼아 저를 동생이라 그러시는데 동생 맞죠? 이제 인생의 경험도 좀 부족하고 저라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알겠습니까? 모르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모르는 것도 있고 도움이 필요한 부분도 있겠지요. 여러분, 교만하지 않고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좋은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라고 물을 것입니다. 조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제가 뭘 알아요? 목사님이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목사의 망하는 길입니다. 알려주세요. 목사님, 이런 거는 참 잘하시지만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얘기를 해주시면 저도 그로 인하여 더욱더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조언해 주신 대로 행하면서 동역하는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모세는 장인의 말대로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백성의 우두머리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삼았습니다. 이렇게 10명이서 그 중에 한 명을 세우고 50명 가운데 한 명을 세우고 100명 중에 한 명을 세우고 1000명 중에 한 명을 세워서 재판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이제 모세에게 오는 것이지요. 우리 교회에는 훌륭한 장로님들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붙여주신, 우리 교회에 붙여주신 천부장들이라 믿습니다. 우리 김춘동 천부장님, 도재관 천부장님이십니다. 현명한 권사님들이 많이 계셔요. 저의 백부장, 우리 교회 백부장들이십니다. 김인선 백부장님, 주무시나? 백부장님, 예. 우리 오귀남 백부장님, 또 우리 김정화 백부장님이신 거예요. 우리 도훈 청년은 10부장이에요. 50부장이에요. <laughs> 네. 우리는 모두 함께 하나님 바라보면서 사역가는 동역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력 있는 분들을 세우셨잖아요. 불의를 미워하는 분들을 이미 세워주셨잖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는 말씀 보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 물으러 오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중간에서 많이 끊어주시잖아요. 집사님, 이렇게 하면 돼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해봐요. 목사님까지 안 가도 돼요. 제가 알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커트 시켜주는 게 얼마나 많으십니까? 그 덕분에 저는 목양실에서 가만히 앉아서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것입니다. 참 감사합니다.
모세는 이드로의 조언으로 재판하면서도 이제 남는 시간에 말씀도 보고 기도에 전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 모습하고 똑같지요. 사도들이 구제하기 바빠서 말씀 보고 기도하는 시간이 부족했는데 일곱 집사님들 딱 세우고 나니까 말씀 보는 시간도 충분하고 기도하는 시간이 충분해서 오히려 그로 인해서 더 초대교회가 흥왕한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백성들이 물을 곳이 많아져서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모세는 모세대로 남는 시간에 말씀 보고 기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모두 이기는 방법을 선택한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18절 말씀처럼 교회 사역은 주의 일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혼자 할 수 없습니다. 혼자 할 수 있더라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교회 일은 반드시 손에 손잡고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모두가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회사가 아닙니다. 무슨 일을 해내는 곳이 아니라 일을 하면서 기뻐하고 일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 일을 해낸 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손에 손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 흐뭇해하시고 그게 바로 이상적인 교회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만 짐을 짊어져서도 안 됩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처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짐을 지는 것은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짐을 서로 나눠 지십시오. 지치지 않고 모두가 건강해야 항상 성령 충만한 중리교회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리교회 한두 사람만 천국 가면 안 됩니다. 다 같이 가야죠. 그러려면 모두가 함께 짐을 져야 됩니다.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함께 주님 바라보고 함께 어려움 당하면서 또 함께 지혜롭게 그 모든 일을 이겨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천국까지 이룰 수 있는 믿음 생겨나는 것입니다. 주의 일 하실 때 너무 앞만 보지 마십시오. 옆을 돌아보십시오. 아, 여기 집사님도 계셨네. 아, 여기 권사님도 계셨네. 여기 교회학교도 있었네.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 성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선물들이죠. 혼자 신앙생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 믿는 사람 나밖에 없고 나 혼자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좋은 동역자들을 이미 많이 붙여주신 것입니다. 힘을 합쳐서 사역하십시다. 함께 사역하는 기쁨만 늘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동역 모델, 협력 모델인 것입니다.
11월이 되었습니다. 11월의 첫날입니다. 새로운 한 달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쁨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붙여주신 성도들과 함께 동행하는 기쁨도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가사처럼 영생을 누리며 주 함께 또 성도들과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이렇게 귀한 중리교회 주셔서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성도들을 붙여주시고 함께 주의 일을 고민할 수 있는 분들을 붙여주시고 잘 모르고 힘들 때 좋은 해법을 줄 수 있는 통역자들을 또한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손잡고 함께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주의 나라 이를 때까지 한 사람도 낙오하지 않고 다 같이 천국 들어가는 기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는 어떤 일을 해내는 회사 같은 곳이 아니라 그 어떤 일들을 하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을 보는 그런 곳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주의 일 할 때 어떤 일을 해내는 것에 집중하기보다 그 모든 일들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이미 서로 사랑하고 그로 인하여 큰 기쁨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중리교회를 통하여 주님 큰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이 귀한 교회, 이 제단 함께 일구어 갈 터이니 하나님 참으로 아름다운 제단, 주의 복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1월의 첫날을 맞이하였습니다. 이번 한 달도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성도들과 함께 동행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